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모나드코인입니다. 다시 한번 상장 직후 150%대 상승 나왔다가 드디어 바닥권에서 재단의 발표대로 폭등 직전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모나드 재단이 지금부터 발표해준 lockup 일정을 제가 긴급 입수해 왔습니다. 자, 지금 모나드 재단은 다시 한번 다음 lockup 일정을 2026년 1월로 예정되어 있는 만큼 우리가 이 lockup 정보를 통해 어떻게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지 지금부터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계속해서 lockup 일정을 통해 폭발적인 수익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11월 13일 인투이전 코인 200원 이하에 매수해서 11월 21일 정확하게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드린 만큼 최소 250% 이상의 수익률 잡아드렸어요. 우리 재단이 발표한 약속대로만 하자라는 바로 정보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이렇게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제 저한테 문자를 받아보고 싶다라고 저는 파악을 해서 다시 한번 12월 1일 lockup 일정을 통한 무덴코인 또한 정확하게 매도 처리해 드렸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은 검증되지 않은 자료, 찌라시, 지인들 통해서 했지만 이제부터 정확하게 재단이 발표해준 정보를 통해 폭발적인 수익 담아가실 수 있도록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발송과 다시 한번 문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을 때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서 폭발적인 수익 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히스토리는 참 짧아요. 모나드코인 상장 직후 거래량과 동반해서 150%대 상승 나와줬지만 지금 어때요? 상장가 밑을 강하게 떨어뜨려줬어요. 근데 다시 한번 재bounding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실제 제가 이렇게 강조드린 이유 중에도 세력봉을 보시면 다시 한번 매집 부분 포인트가 나온다. 자, 결국에 거래량과는 다른 얘기예요. 상장 직후 매수 물량이 들어가서 제가 이틀 정도 매도 물량이 쏟아지는 이 자리에서 무조건 탈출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여러분들은 충분히 150%대 수익 잡아드렸어요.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부터 지금 어때요? 매집 구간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보다 시간 단위로 checking이 되는 이 세력봉을 보시면요. 여러분들은 항상 이렇게 떨어지는 칼라를 잡으세요. 근데 물량이 떨어질 때가 아니라 물량이 떨어지면 다시 한번 매수해주고 떨어지면 매수해주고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걸 시간 단위 차트와 이 세력봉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시간 단위 거래량 계속해서 증가시켜주고 떨어뜨려주면 누군가 매집량을 해주고 떨어뜨려 놓으면 매집을 해주고 떨어뜨리면 매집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력봉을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급수 자리 드리고 있다. 지금 바닥에서부터 다시 한번 40원 부근까지 12월 말일까지 급등이 나올 거예요. 40원 부근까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세력봉 여러분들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주시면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제발 아무 내용이나 매수하지 마세요. 이렇게 매집이 되고 있는 종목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제가 세력봉까지 보조지표 드리고 있으니까 시세 조정팀이 사용하는 이 보조지표 모두 다 받아가 보시고요. 결국에 지금 이렇게 매집이 되고 있는 이유가 뭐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작전 세력들이 들어온 이유가 바로 lockup 일정까지 폭증을 만들기 위해서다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지금부터 lockup 일정 아주 중요한 내용 공개해 드릴 거니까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바로 lockup 일정인데, lockup이란 말 그대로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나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걸 lockup 일정이라고 그래요. 아무 때나 재단과 투자자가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거래소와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물량을 매도를 하는 게 lockup 해제 일정이에요. 근데 이거를 사전에 재단에서 확정이 되면 일정을 공개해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가격 급락 방지 때문이다. 자, 재단과 대주주의 물량이 풀리고 나면 주가는 떨어져요. 왜? 공급량은 시장에 늘어나고 대주주들이 갖고 있는 물량이 빠졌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간단하게 lockup 작전 이해도를 하나 설명드릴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재단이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lockup 일정을 발표해주게 됩니다. 말 그대로 거래소와 협의가 된 상태에서 어떤 거래소에서 몇 프로의 물량을 매도할 것인가 라는 발표해줘. 그러고 나면 작전 세력들이 일정이 다가오면 점점 매집량을 늘려줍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오르면 개인 투자자들을 꼬시기 시작해요. 이 종목 진짜 뭐가 있나 보네 라고 하면서 호재거리를 발표해주죠. 왜? 재단이 노리는 게 바로 lockup 해제 일정까지 고가에 매도하기 위해 이 상승 작전이 진행되는 거예요. 근데 lockup 해제 1이 제가 발표한 만큼 딱 공개가 되면 이렇게 조금 스테이블하게 유지해주다가 재단과 세력들은 결국에 전량 매도를 하면서 개인 투자자만 이렇게 손실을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 화면에서 제가 반영을 해드리면 바로 토큰 lockup 해제 후 폭락이라는 뉴스 나왔는데 어때요? 바로 이게 lockup 해제 일정이에요. 그 전까지는 재단이 발표해서 세력들이 이렇게 끄집어 주다가 이 고가 라인 보이죠? 5일 연속 장대 양봉을 만들 때 이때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가서 계속해서 오를 것처럼 꼬시기를 하다가 단 한 방에 물량을 싹 다 던지고 털고 나오는 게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개미처럼 lockup 해제 일정을 모르시는 게 아니잖아요. 확인을 하고 lockup 해제 일정 전을 공략하자라는 겁니다. 개미처럼 당하지 말자. 작전 세력처럼 바닥에서부터 고가까지 우리는 이용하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들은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드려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재단과 거래소가 약속된 lockup 일정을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제가 lockup 일정과 타점들은 문자로 드리지만 실제 재단이 발표한 문서를 공개해 드리는 이유다라는 겁니다. 이 문서 이제 너무나 중요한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손실을 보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손실만 보는데 그 공통적인 이유를 찾았는데 고치지 못하세요. 쉽게 말씀드리면 본인들의 매매 방식이 계속해서 손실로 이루어져요. 손실이라고 하면 지인이 추천해서 네이버 뉴스를 보고 아니면 잘못된 찌라시를 보고 갑자기 추격 매수를 해서, 근데 이거는 검증되지 않은 자료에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투자를 하는데 이제부터는 그런 거에 당하지 말고 재단이 발표해준 물량표 lockup 일정을 활용해보자라는 겁니다. 사실 기반 팩트 가지고 우리 매매하자라는 거예요. 데이터 매매, 정보 매매하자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이번 영상 이렇게 보시면서도 또다시 이거 의심스럽다, 내가 모르는 거다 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인생이 바뀌지 않습니다. 가만히만 있고 노력하지 않고 공부하지 않고 배우려고 하지 않으면 절대 돈이 벌리지 않습니다. 저는 사실 기반, 데이터 기반, 문자와 문서부터 먼저 전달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가입비 비용 없이 제 채널 키워주셨던 만큼 먼저 신뢰도를 쌓기 위해서 제가 전달 드리는 거예요. 신뢰가 중요하죠. 정확하게 일정대로 움직이니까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한번 파악해 보시고요. 지금 보이시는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확실한 수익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 2026년 우리 실제 재단의 정보, 팩트, 데이터 기반으로 매매하자라는 겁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계좌 격차는 이미 벌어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제가 여러분들 책임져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2026년 상반기 히든 종목이 1900% 이상 바닥권에서 진행될 예정이에요. 작전 세력들한테까지 제가 확인이 됐고요. 시세 조정팀한테 입수해 왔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고 저한테 신뢰를 보여주신 분들에게는 2025년 12월까지 완벽한 세력동에 미친 듯한 매집이 완료된 종목이에요. 1월 1일부터 빵 하고 출발해서 여러분들이 놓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나는 2026년 완벽한 작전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434-6669번으로 저를 믿고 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모두 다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전달드리니까 지금 빠르게 해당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여러분들도 2026년 폭발적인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